십 번. 그림, 그림은 원자핵 가로부터 헬륨, 요거 원자핵이지. 헬륨 원자핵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표시를 했는데, 가는 양성자랑 중성자 각각 하나씩 있다는 거지. 그럼 가를 표시할 때 양성자가 하나고 중성자 하나니까 질량수 몇이야? 이. 지금 요 상태라고. 에이치 일, 이. 다음 나는 어때? 양성자가 하나고 중성자가 두 개면 요거 나올 수 있지. 그럼 나는 수소 일 번에 중성자 수는, 아니 질량수는 삼 이렇게 하시면 되고, 다는 어때? 양성자 두 개, 중성자 하나. 양성자 두 개니까 헬륨인데 헬륨 이, 삼이라고. 이렇게 일단 문제를 찾은 다음에 기역부터 확인하시면 돼요. 니은은 뭐냐 물어봤어. 일, 이가 이, 삼 되고 싶어. 그럼 양성자 수가 증가하는 거지. 어, 그래서 여기 양성자가 추가돼야 되는 거고. 다음 니은 핵전하량은 다가 가의 몇 배냐? 얘가 일이고 얘가 이잖아. 두 배지. 그럼 디귿 질량수는 나랑 다를 비교하래. 나랑 다 질량수 삼, 삼으로 똑같다 이거지.